안녕하세요. 김 목사와 함께하는 성경 산책 시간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사십 장 성경 말씀을 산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성막에서 봉사할 사람들을 지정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 레위인들입니다. 이 레위인들은 항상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했습니다. 그들은 법궤와 기물을 운반했고 십일조를 나누어 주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령한 노래와 악기를 연주했고 군대에 앞서서 찬송을 연주했습니다. 그러나 레위인들 모두가 제사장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레위인들 가운데 아론의 후손들만이 제사장이, 제사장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고라는 레위인으로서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만 지도자로 세운 것이 아니다라고 지-, 어, 주장하면서, 어, 반역했던 것입니다. 결국 그들, 그는 고라는 하나님에게 징벌을 받았습니다. 성막에서 봉사하는 두 번째 부류는 바로 제사장들입니다. 이들은 아론의 계열로서 구성된 사람들입니다. 제사장 가운데 최고의 자리는 대제사장들입니다. 대제사장은 일 년에 한 번 속죄일에 백성을 대표해서 지성소에 들어가 백성의 죄를 대신 용서받는 일을 했습니다. 제사장이 착용했던 옷과 도구들은 모두 거룩함을 상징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이 착용해야 될 모든 것들을 일일이 다 지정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림과 둠-, 둠빔이 들어있는 흉패, 에봇, 겉옷 속옷, 관, 띠, 금패, 석류와 금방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림과 둠빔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한 도구였습니다. 대제사장은 백성들이 레위인들에게 내는 십일조에서 레위인들이 지불하는 십일조로 지원을 받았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백성들은 레위인들에게 십일조를 내고 레위인들은 그들이 받은 것에서 대제사장에게 십일조를 냈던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선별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영적인 거룩한 레위 족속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선택된 우리 성도들은 모두 거룩해야 합니다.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거룩한 옷을 입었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에게 선택된 백성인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거룩하고 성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하늘빛 남현교회입니다. 하늘빛 남현교회는 경기도 부천 중동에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는 다음 카페에 있습니다. 저희는 돈을 사람을 살리는 곳에 잘 쓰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에 오셔서 잃었던 기쁨과 행복을 되찾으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